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급하게 여러분들께 이 자람테크놀로지를 오늘 다른 종목을 봐드리려고 하다가 가지고 왔는데요. 자, 미중 관세 협상이 이뤄졌죠. 자, 미국과 중국이 말도 안 되는 100%가 넘어가는 관세에 대해서 철회를 하기로 했단 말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시장 전반에 대해서 상승 반등을 연결을 시켜주기도 하고요. 그러면 이때까지 수급이 핑퐁핑퐁 했던 것들이 좀 잠잠해지면서 시장이 더 좋은 형태로 올라갈 수가 있고 테마가 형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당장 장 마감 후에 이 이슈가 떴기 때문에 자, 지금 넥스트레이드부터 시작해가지고 내일장에서 반응이 가장 먼저 튀어오를 게 반도체라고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가지고 오게 됐고요. 지금자에서 움직임 보시면은 자, 삼성전자 볼게요. 삼성전자가 지금 5% 넘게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시간대를 보면은 어떤가요? 장 마감 이후에 지금 보시면은 이슈가 떴을 때 3시 반이 장 마감이란 말이에요. 거래량 터지면서 자, 지금부터 반등세 지금 넥스트레이드에서 거래가 돌아가고 있고 SK하이닉스 역시도 매한가지다라는 거예요. SK하이닉스도 보면 어때요? 자, 4시쯤부터 시작해가지고 미친 듯이 이렇게 주가 차트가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자, 그래서 이런 흐름들이 벌써부터 유지가 되고 있고 대형주는 물론이겠거니와 자, 여기에 덧붙여서 자람테크놀로지라던가 굉장히 오래 눌려 있었던 비교적 저점에 있는 반도체주들이 내일장에서 반등세가 조금 더 도드라지게 올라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지금 보면은 자람테크놀로지, 자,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대를 아직까지 뚫지 못해서 그대로 전략이 동일했었는데 가격대는 동일합니다. 이제 주요하게 봐야 되는 가격대는 40,400원이거든요. 근데 이 40,400원에서의 이 가격이 지금 보면은 우리가 개장하고 이 흐름들, 수급들 그대로 받았을 때 충분히 돌파 가능성이 있단 말이죠. 자, 그러면 수급도 반영이 되면서 돌파가 나와주는 이 40,400원의 가격을 돌파하고 만들어내주고 이 자리부터 지지가 유지되기 시작한다면은 자, 우리는 지금까지의 이 3만원대에서 주가가 올라가기 힘이 없었던 것들을 이제는 다시는 4만원대에서 놀게만 되게끔 주가가 움직임이 나와줄 수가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 우리 자세하게 좀 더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아래에 있는 따봉 모양 좋아요 버튼부터 우선 꾹 좀 눌러주시고 자람테크놀로지 올라가기를 바라는 마음 가득 담아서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세요. 자, 그래서 이 자리가 돌파가 나오게 된다면은 다시 한 번 더 4만 원에서 5만 원대 이 자리까지 올라올 수가 있는데 여기에 매물들이 굉장히 많이 물려 있습니다. 자, 지금 작년 12월부터 해서 물리기만 했던 이 가격대들만 본다 하더라도 다시 한 번 더 요 가격이 올라오게 된다면은 윗꼬리를 달아낼 수가 있어요. 오래 기다리고 지쳤던 사람들이. 근데 웬만하면은 이 가격이라고 해도 크게 수익이 나오지 않다 보니까 그대로 홀딩하는 물량들도 충분히 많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단기적인 일부 조정은 있을 수 있겠지만 결국 회복하면서 주가는 올라가게 될 것이다. 자, 이 흐름들이 반도체가 제대로 자리 잡고 움직임들이 나와주게 됐을 경우에는 상승 파동들을 더 끌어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 굉장히 오래 기다리셨잖아요. 그래서 기왕 이렇게 오래 기다리신 만큼 본전치기 못해도 5만 원대 오신 분들이 본전치기보다는 조금 더 이번에는 기다려서 어떻게든 뚫어내는 움직임을 한번 체크를 해보는 게 좋겠다. 지금 보면은 이 윗꼬리의 가격이 왔을 때 일부 물량이 매도가 쳐서 5만 원대는 일부 소화가 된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요. 애매하게 올라간 사람들은 매도를 치지 않았기 때문에 매물벽이 그대로 있겠죠. 그리고 이번엔 반등 오겠지, 반등 오겠지 하면서 평단 줍줍한 물량들도 있을 거고요. 반도체 테마 순환매가 더 잘 돌아가면 돌아가면 따라가지고 이 흐름들 시세는 유지가 더 잘 나와줄 수가 있겠고요. 자, 일단은 그래서 우리가 목표가를 잡아보기에 일차적으로 57,400원을 잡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자리가 보면은 장기간의 이 본캔들 동안에서의 어깨 자리에서 뚫고 고점, 그 다음 어깨를 맞았기 때문에 자, 이번에도 이 5만원짜리보다는 못해도 우리가 57,400원. 자, 57,000원대에서 입성한 요 자리를 우리는 기억을 해가지고 진행을 해보면 좋겠다. 그래서 우리가 이 57,000원을 보기 위해서 돌파를 뚫어내야 되는 자리 얼마? 40,400원이다. 자, 그래서 40,400원. 자, 이 자리부터 여러분들이 제대로 시세 확인을 하게 된다면은 자, 이 자리부터 접근이 들어갔다라고 했을 때도 40%의 반등폭이 열려 있으니까요. 평단가가 56,000원대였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 57,000원까지 가봤자 애매한데요 하시는 분들, 자, 여기 이 자리에서 수급 확인하고 지지가 될 때 물타는 전략도 가능하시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요 지지자리에 도착했을 때의 알람, 그리고 5만원대 뚫어가면서 57,000원의 목전으로 봐야 될지 아니면은 여기에서 그 이상 돌파가 가능할지 두 차례 여부에 따라 가지고 여기에서 추매를 하려면은 매수 타점, 그 다음에 매도를 해야 되는 타점에 오기 전에 돌파 자리. 자, 요렇게 순차적인 알람 발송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좋아요, 구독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이라면 모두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010-4407-6279번이고요. 자람테크놀로지 앞 두 글자 자람이라고 쓰셔서 상담번호로 문자 남겨주셔가지고 알람 사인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반도체 시세도 있는데 어차피 반도체 시세가 또 엮여가지고 움직일 수 있는 게 바로 AI와 로봇이죠. 그런데 AI와 로봇은 같이 엮여서 움직임이 나오게 되기도 하고요. 워낙에 상승이 한번 슈팅이 나와줄 때 큰 파동이 슈팅이 나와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전 때처럼 AI 로봇이 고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눌림목에서 최근에 시세가 슬금슬금 들어와 주고 있기 때문에 5월에 제가 가장 메인 테마로 꼽은 게 AI랑 physical AI 로봇 관련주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렇게 시장이 활성화되면서 올라오는데 활용을 해가지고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은 요런 테마에서 눌림목에 있는 애들을 잘 잡아서 수익까지 같이 볼 수 있는 신규주에 대한 테마를 담기에도 좋은 시즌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런 종목 어떻게 담으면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중요하니까요. 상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좋아요, 구독 딱 눌러두시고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타점 잡아드린 에어레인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영상을 통해서 최초로 말씀을 드렸던 게 4월 2일자였습니다. 4월 2일자에 에어레인이 왜 올라가는지, 어떤 모멘텀이 있고 어떤 자리에 공략이 들어가고 팔아야 되는지 설명을 드리면서요. 자, 여기에 결국 시세 물량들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라고 자막 보이시죠? 그러면서 이 몸통 캔들에서 수렵으로 모아져 가고 있다. 수렵에서 모아지면서 이 본 캔들이 작아질 때 수급 들어오면서 빵 올라가는 요 자리 구간을 먹으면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어요. 자, 그리고 해당 타점을 보면은요. 자, 4월 2일자가 요 캔들이거든요. 요 캔들. 요 캔들에서 다음 거래 시가 17,170원. 자, 여기에서 접근을 해주셔도 어차피 수익이 났습니다. 어차피 수익이 났는데, 자, 우리는 이거를 가장 가장 시간대별로 최소한으로 드리고 최대 수익을 보기 위해서 4월 9일 2시 오후장 들어서 확실한 삼각후련 돌파를 확인을 하고 아래꼬리 지지도 확인했기 때문에 17,300원에 맞춰서 매수합시다 라고 사인이 최초로 들어가게 됐고요. 자, 이 가격대가 보면은 여기에요. 4월 9일자, 4월 9일자의 본캔들, 자, 이거 확대해서 보게 된다면은 아래꼬리 이평선 지지 확인했고 여기에 있는 삼각 수렴을 돌파하고 지지, 요렇게 확인이 되실 거예요. 선을 그어드리자면은 삼각 수렴 잡아드렸던 라인 속에서 자, 돌파가 정확하게 나왔던 자, 이 구간 돌파가 정확하게 나오면서 아래 구간에 지지를 받쳐주는 본캔들 오후장 눌린 구간 포착을 해서 17,300원 접근 들어간 다음 자, 다음 거래일에 시세가 올라오고 있을 때 오전에 17% 반등 중일 때 반등 사인, 매도 사인 대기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이게 생각보다 얼마 되지 않아서 금방 말아 올리더라고요. 변동이 크게 없고 상한가 바로 찍으니까 상한가 나이스, 내일 시초에 던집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금요일자에 시초에 던졌죠. 23,000원에 전량 매도. 물량을 장초에 약간 뺐다가 다시 말아 올리는 경우가 있는데 물량이 여기에서 갑자기 시초부터 거래가 터지면서 물량이 빠져나가니까 자, 여기에서 심하이 말씀을 드리고 바로 상한가 이상 못해도 30% 이상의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으셨겠죠. 얼마 만에? 딱 이거래일 만에. 자, 제가 제시드렸던 4월 2일째부터 홀딩을 하셔가지고 수익을 보실 수 있어요. 자, 요 가격대 좀 더 저렴한 데 잡았다 하면은 약 한 35% 아니면은 잘 잡으신 분, 최저점에서 최고점을 잡으시면은 뭐 40% 먹을 수는 있었지만 그 동안의 기간 동안에 우리는 10%, 20% 더 먹을 수 있는 종목들 매매하고 요 타이밍을 잡으면 되기 때문에 최대한 여러분들이 시간 투자를 적게 하고 현금의 유동성을 잘 챙겨가면서 수익을 또 확실하고 안정적으로 볼 수 있는 구간에 제시가 들어간 겁니다. 자, 지금 보면은 4월 22일 있죠. 요때 최고점 조금 더 뚫어내긴 했는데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또 한 일주일 넘게 요렇게 시간 소요를 하는 것보다 여기에서 빠르게 친 게 나은 거죠. 요 뒤부터는 탈출 잡을 수 있는 가격대 유튜브 영상 통해서 몇 번 더 알려드리긴 했고요. 그래서 오늘 요 종목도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확하게 해당 타점 왔을 때 시간대 대비해가지고 효율적으로 잡아가기 위해서는 지금 시간들이 이렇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장중에 들어가기 때문에 타율이라던가 성공, 타점, 그리고 최저, 최고점을 정확하게 잡아낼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단에 띄워드리는 번호 010-4407-6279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자, 요렇게 앞에 종목명이 들어가 있잖아요. 요거 체크해 주시고 해당 타이밍, 가격대, 그리고 시세 올라올 때부터 사인 이렇게 알려드리니까 여러분들이 막 너무 조급하지 않게도 충분히 매수매도 사인 따라가지고 수익 실현 해주실 수가 있다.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장중에도 쉬지 않고 포착해서 알려드리는 인간검색기 뒀다라고 생각하시고 상담번호로 구독 문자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반드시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이렇게 무료로 알려드리는 만큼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